하롱하롱 파랑하랑입니다. 페이트 시리즈에서 이야기 전개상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성배인데요. 소원을 들어주는 원망기라고 불리는 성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성배가 페이트 작품에서 어떤 역할을 했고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페이트 아포크리파, 페이트그랜드오더, 페이트 프로토타입 차근의 프래그먼트, 페이트 카르드 라이너, 프리즈마 이리아의 스포일러를 담고 있습니다. 첫 작품인 페이트 스테이 나이츠에 등장하는 후유키의 성배부터 살펴보면 참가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소원을 들어주는 원망기로 불렸고, 성배 전쟁을 만든 시작의 세 가문은 그들의 목표인 대성배라는 것을 숨기며 자신들이 우승하면 그 대성배를 이용, 마술사들의 비원인 근원에 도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후유키 성배 및 대성배에 소원을 빈 사람은 아무도 없으며 후유키의 성배가 유일하게 사용된 것은 평행세계인 페이트 아포크리파가 아닐까 합니다. 후유키의 대성배가 훔쳐지고 그것을 둘러싼 성배 대전을 그린 아포크리파에서 대성배를 회수한 아마쿠사시로 토키사다는 삼 차 성배 전쟁에서 소환된 이후 오랜 시간 동안 인류 구제를 생각해왔고, 인류를 육체라는 속박에서 해방시킨다는 어딘가의 세이비어의 보고와 같은 행위를 시도합니다. 결국 사망하긴 하지만 대성배의 그의 소원이 작동하여 사실상 후유키 대성배의 소원을 빈 첫 인물이 됩니다. 다만 생후 며칠 안 된 호문클루스에게 전투에서 패배. 그 호문클루스가 다음으로 대성배를 얻어 자신을 파프니르로 만들어달라는 대성배의 두 번째 소원을 빌어 아마쿠사의 소원이 진행되는 도중에 대성배가 파프니르에 의해서 들려져 세계의 뒤편으로 가버려 중지가 되어버립니다. 페이트 엑스트라, 엑스텔라 시리즈의 성배에 해당되는 것은 문셀 오토마톤, 이하 문셀이라 하며, 이쪽은 관측기, 계산기의 성격이 강하며 다른 작품들에서의 성배와는 조금 다른 역할을 하기에 제외하였습니다. 도쿄 성배 전쟁에서도 소성배와 대성배로 나뉘는데, 대성배는 세인트 그래프라고 불립니다. 이 세인트 그래프의 원리는 후유키의 대성배와 동일하지만 목적은 비스트를 소환하는 것으로, 작중에서 비스트 식스로 육육육의 짐승을 소환하였고 일 차에서 사망한 사조 마나카가 부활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이 작품에서의 원망기는 신의 아이이며 신의 아이로 이룬 소원은 세계를 파멸시킬 상자를 여는 것과 미유가 더 이상 고통받지 않을 곳을, 친절한 사람들을, 웃을 수 있게 해주는 친구를, 따뜻하고 조그마한 행복을 찾는 것으로 미유를 차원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통칭 페고에서는 성배가 많이 나옵니다. 무슨 소원이든 들어주는 후유키의 대성배와 달리 방대한 마력의 덩어리로 소원이 달성되는 데 있어 시간과 자원을 마력으로 해소시키는 형태를 지녔습니다. 주로 특이점을 발생시키는 원인이 되며 게임 내적으로는 서번트의 한계를 돌파시키는 아이템으로 사용이 됩니다. 스토리적인 부분에서는 특정 인물의 손에 들어가 메인 스토리나 이벤트 스토리를 특이점을 만드는데, 가볍게는 맥주잔으로 사용, 아이스크림을 담아 먹으며 투정을 부려서 얻은 이벤트 출연권, 우동 그릇을 쓰며 강자와 싸우고 싶다와 예쁘고 잘생긴 남녀를 보고 싶다라는 욕망의 구현부터 할로윈 뮤직 스튜디오 제작, 운동회 우승 트로피부터 마지막 미련, 복수 등에 사용이 됩니다. 현 시점으로 성배가 가장 잘 사용된 것은 존재할 수 없는 서번트를 만든 것인데, 대표적으로 질들의 망상덩어리 잔다르크 얼터와 메이브의 욕망덩어리 쿠울린 얼터가 있습니다. 추가로 성배가 이용되어 탄생한 서번트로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가 아닌 제도 성배 기담에서 인조신의 코어로 사용되던 성배를 탈취, 이서문과 노부나가의 연기까지 일부러 담아 오키타에게 넘겨주면서 마신 세이버가 등장하게 됩니다.